이재명한테 영남 사람한테 노무현한테 당하고 문재인한테 당하고 이재명한테 또 당하는 거예요. 사기당하는 겁니다. 전라도 발전된 게 뭐 있어요? 광주에 가보고 깜짝 놀랐대요. 백화점 하나 변변한 게 없고 그 광역도시인데 호텔도 제대로 된 호텔이 없어. 왜? 전라도 힘주고 있는 놈들이 발전 안 시켰다니까. 발전하면은 이게 깨면은 보수가 될까. 저 계속 탄압받는 도시, 못 사는 도시에서 한을 자꾸 풀어줘야 민주당 계속 나와버리니까 어장관리하는 여기에 당한 겁니다. 사람들한테 당합니까? 자, 가만 목숨 걸고 만들었어요. DJ? 아니야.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표를 찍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독재를 만들어준 거예요. 모택동이나 김일성이는 자기들이 목숨을 걸었는데 여기는 목숨을 걸은 게 아니라 이렇게 가스라이팅하고 이렇게 부추기니까 여기 쏘가 넘어간 전라도 분들이 쏘가 넘어가가지고 만들어준 거예요. 이 속았어. 문재인한테. 3세판 속으면 되겠습니까? 당후에 뭐 이렇게 우덜끼리만 똘똘 뭉쳐서 우덜끼리만 해먹고 이러니까 그래 그럼 너들끼리 해먹어라. <laughs> 이제 이런 말들이 사실 많이 나옵니다. 우리도 우리들끼리 할게. 그럼 너들끼리 독립을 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덜끼리를 해체시켜야 돼. 우덜끼리를 대한민국 전체로 해야 돼요. 호남의 우덜끼리. 그걸 또 넘어서서 북한과 우덜끼리. 이재명 당이 돼서 호남이 또 욕 바가지로 먹어요. 그러면 진짜 호남 독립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감옥으로 보내야 돼요. 그래야 호남이 살고 대한민국이 삽니다. 이번이 마지막 찬스예요. 고립되고 고립되고 고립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독립해야 돼요. 독립해서 되겠습니까? 이 조그만 나라에서.